문화로 톡톡 한국어입니다.
찹쌀떡.
찌다, 삶다, 지지다.
가래떡이 이름이 어떻게과 관련된 속담.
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와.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먹어볼까요?
음, 줄깃줄깃하고 고소해요.
전 너무 예뻐요.
음.
이렇게 색깔이 예뻐서.
너무 맛있어요.
혹시 고향에서도 이렇게 떡과 관련한 어떤 음식이 있나요?
음.
우리 한국에서처럼?
음.
아니요, 떡라는 음식은 없어요.
음.
러시아에서 먹는 간식은 보통 베이킹으로 만드는 건데요. 이렇게 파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과자를 베이킹해서 밀가루를 사용하고 이제 밀가루 반죽을 해가지고 그 위에다가 설탕을 뿌려서 이제 베이킹하고 그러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즐겨 먹는 간식이에요.
음. 음. 하트 과자? 음. 음. 오. 예뻐요.
쿠키 종류네요.
음.
네, 쿠키 종류예요, 쿠키 종류.
쿠키.
맛있어 보여요.
네, 맛있어요. 베이킹해서 이제 간식으로 먹는 편이에요.
음.
그렇죠.
그러면 스리랑카에서도 어떤 간식을 해 먹어요?
음.
살로 만든 간식 같은 거는 없는데요. 근데 음식 같은 거 있어요. 스리랑카 설날 때 먹는 음식인데 밥에다가 코코넛 우유도 넣고 만들어서 소금 조금 넣고 뿌려서 먹는 음식이에요.
음.
너무 맛있어요. 네, 설날에 스리랑카의 정제 사람들은 다 똑같은 시간에 만들어요. 똑같은 시간에 만들고 똑같은 시간에 먹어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 밥 먹는 시간하고 어른들한테 인사하는 시간하고 그런 거는 정해져 있어요. 설날 때.
오.
음,
음식 이름이 뭐예요?
키리밭이에요.
키리바시,
네, 키리밭.
음,
키리반,
키리밭.
키리밭.
네, 맞아요. 설날만 말고 생일날 그리고 좋은 일 있을 때는 키리밭을 뭐 만들어서 먹어요.
음. 어.
그러니까 우리 떡하고
네, 또 비슷한 것
음, 음, 음.
비슷한 의미를 담고 있는
같아요.
음.
음.
음식이네요.
네.
이제 배도 좀 채웠으니까 아까 궁금한 점 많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전문가 선생님 한번 불러볼까요?
음. 네. 박준수 선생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대한사랑의 교육위원 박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저희 떡인데요.
네네.
떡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해주실까요?
음, 아, 네. 떡 하면은 우리가 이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항상 우리 인생과 함께하는 대표적인 음식 문화거든요. 그래서 작은 행사든 큰 행사든 항상 떡은 우리와 함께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설날, 그리고 가을 되면 추석, 항상 우리가 돌아가신 조상님께 이렇게 음식과 함께 떡을 올렸고, 그리고 나서 다시 우리 가족끼리 다 모여서 그 떡을 함께 먹었죠.
음.
네. 그리고 주변에 뭐 돌잔치, 그리고 이사 갈 때도 그렇게 우리가 떡을 돌리죠. 잘 친하지 않은 분들한테도 그렇게 떡을 돌리는 그런 특유의 그 정이 담긴 그런 문화가 되겠습니다.
그 혹시 아까 그 속담 퀴즈에서도 나왔는데 그 돌아가신 분이 귀신이 그 톡 너무 좋아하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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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떡을.
<laughs> 귀신 듣는데 떡 소리 한다. 귀신이 떡을 좋아하는데 거기다가 우리가 떡 얘기를 하니까 더 좋아한다.
그러면 귀신도 덕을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 나중에 전문가 선생님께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좋은 질문이시네요. 아, 혹시 그 드라마 도깨비 보신 적 있으세요? 공유 나오는.
제가 도깨비 한 번만 본 적이 있는데 다, 네, 보긴 봤어요.
아, 보긴 보셨네요. 아, 네. 거기 보면은 우리 돌아가신 사람, 그러니까 죽은 사람하고 산 사람하고 같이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문화에서는 그렇게 돌아가셨다 해가지고 완전히 돌아가신 게 아니라 항상 우리 곁에 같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 조상신께 음식을 올리는 문화가 있었는데, 영혼이 떡을 좋아한다 이런 개념보다도 쌀이 옛날에 굉장히 귀중했어요.
아,
근데 그 쌀을 가지고 떡을 만든 그 쌀떡을 올린다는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 정말 소중한 우리 쌀떡을 소중하게 모시는 그분들한테 드린다라는 그런 의미가 더 큰 거죠.
아,
네.
네.
그러면은 좋아했다라기보다는 귀중한 것을 대접한다라는 의미가 더 큰 거군요.
네. 그렇죠. 그 개념이 더 어울린다고 봐야죠.
어,
네.
그러면 저도 하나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렇게 영화 찍거나 개업식 하거나 아니면 제사를 지낼 때 이 밥상에서 떡을 푸짐하게 올려놓는 것을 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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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조상을 모시는 문화는 유교 사상하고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아, 예. 사실은 이제 유교가 들어오기 전부터 굉장히 오래전, 그러니까 배달국 시대, 그때부터 사실은 우리 민족은 천제를 지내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제사를 지낸 거죠.
네.
그럴 때마다 항상 떡을 올렸기 때문에 유교 문화하고는 전혀 다른 원래 고유의 우리나라 문화라고, 음식 문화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
아.
네.
저도 질문 있는데요.
아, 네네.
요즘은 떡을 찔 때 그냥 스테인레스 찜기에 그렇게 찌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예전에 전통 시루는 어떻게 생겼었는지, 네, 그 모양이 궁금하거든요.
네. 아, 그러면은 조금 이해하기 쉽게 비교를 좀 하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보통 우리 스팀기 하면은 이제 서양에서 들어온 거 보면 일체형으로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예전에 고유한 그 시루는 세 가지 도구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을 담는 솥, 그리고 그 위에 얹는 시루떡을 이제 넣는 시루, 그리고 이제 그걸 막는 뚜껑, 이렇게 3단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해주시면 좀. 아, 예, 예.
자,
어떻게 질문을 미리 아시고 다 준비를 하셨어요?
네.
<laughs>
<laughs> 신기하죠? <laughs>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그 도구가 이렇게 있죠. 근데 이제 맨 밑에는 아궁이 불을 지피는 곳이 있습니다. 이거는 찌는 거잖아요. 스팀을 낼 수 있도록 솥에 물을 넣고 그 위에 시루를 얹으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그래서 스팀이 수증기가 이렇게 올라와서 떡이 쪄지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거죠.
음.
그것이 바로 시루. 그리고 그 이제 김이 새면은 떡이 쪄질 수 없으니까 솥뚜껑을 맨 끝에 이렇게 얹는 거죠. 네.
그런데 구멍이 너무 큰데 저 구멍 안으로 떡이 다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사실은 방석처럼 까는 게 있어요.
까는 거.
그것을 밀치처럼 해가지고 그걸 먼저 깔고 그 위에다가 떡을 얹는 거죠.
아.
밀집을 이용해서 깔고.
그렇죠. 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니까는 시루 방석이라고도 하고 시루 밑이라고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그 까는 것을.
네.
예.
맞습니다. 네.
혹시 솥 위에 하얀색으로 있는 거 어떤 건가요?
네. 아, 요거요? 요거 맞나요?
네, 맞아요.
네, 이거는 솥과 시루 사이에 정확하게 밀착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김이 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 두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두르는 것인데 한 가지 퀴즈를 한번 내고 싶네요.
아,
퀴즈.
<laughs> 요것을 뭐라고 할까요?
<laughs>
이렇게 시루와
몇 글자예요? 몇 글자?
세 글자.
세 글자.
네, 힌트를 아주 많이 드렸습니다. 세 글자.
저는 세 글자 그러니까 알 것 같아요.
네, 네. 뭐예요?
네, 시루띠.
땡, 틀렸습니다.
허리띠처럼 이렇게
<laughs>
<laughs> 땡.
두르다라고 해서
아, 그 중에 두 글자는 맞아요.
아, 그럼 시로
시루. 시루.
시루 맞아요.
<laughs>
맞고, 그럼
<laughs> 시루 먹을 티모.
네, 제가 아주 잘 드리죠?
뒷부분 티.
예, 힌트를.
맞죠?
저는 아는데 앞에 시루 그 다음에 오는 초성이 비읍입니다.
비읍.
네.
볼까요? 시루 벨트?
시루 벨트 네 글자잖아요.
<laughs> 빌라니 씨도 한번 도전.
<laughs>
시루탑?
비읍, 비읍으로 시작된대요.
피읍으로 시작해요.
아, 피읍으로 시작해요?
비읍, 비읍.
비읍.
시루뱅은 아니겠죠? <laughs> 뱅글뱅글 돌렸잖아요. 시루뱅 아니겠죠?
예, 아닙니다.
<laughs>
시루 번이라고 합니다.
시루봉?
예, 한문인데요.
시루번.
이제 번이 두를 번자예요. 그래서 시루 번이라고 합니다.
아, 아,
네.
몰랐어요.
네.
우리가 같이 이제 떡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고 또 직접 시식도 해봤잖아요. 자, 지금은 저희가 떡을 직접 썰어볼 건데요. 자, 이 가래떡 썰기에 앞서서 제가 잠깐 유명한 그 일화를 하나 얘기 드릴 거예요.
어.
혹시 한석봉과 어머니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아, 네네. 한석봉이라고 하는 분은 조선시대 때 굉장히 유명한 명필이셨어요. 글씨를 정말 잘 쓰시는 분이었거든요.
어,
중국까지 멀리 이름이 알려졌어요. 너무 글씨를 잘 써서. 그런데 한석봉이 어머니 되시는 분은 떡을 쪄서 팔아서 그 아들을 키웠어요. 네, 그래서 어머니가 석봉아, 산에 가서 10년 동안 글 공부를 하여라 이렇게 했는데 이 한석봉이 너무너무 엄마가 보고 싶어서 3년만 공부하고 산에서 내려왔어요.
어, 대단하시네요.
어머니, 공부를 다 마쳤사옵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머니가 이렇게 딱 얘기했어요. 호롱불을 끄거라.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써보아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갖고 그 촛불 하나가 딱 켜져 있는데 그걸 확 꺼버렸어요. 방이 깜깜하잖아요. 거기서 엄마는 떡을 썰고 한석봉은 글씨를 쓴 거예요.
글쎄.
그런데 어떻게 됐게요?
불 끄는 상태에서 쓰는 거예요? 그거 가능한가요?
네, 불을 다 끄고 깜깜한데 엄마는 떡을 썰고 한석봉은 글씨를 붓으로 딱 썼는데 불 딱 켜보니까 엄마는 떡을 아주 예쁘게 고르게 썰었는데 한석봉 글씨는 삐뚤빼뚤 삐뚤빼뚤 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다시 산으로 가서 남은 공부를 마치고 오너라 이렇게 했대요. <laughs> 그래서 산으로 가서 7년을 더 공부하고 10년을 다 채우고 와서 큰 명필가가 되었대요.
어, 멋진 얘기예요.
그래서 이 떡썰기를 해볼 겁니다.
네.
예.
<laughs> 자, 이제 떡썰기가 다 준비됐는데요. 우리가 설날에 떡국에 넣어서 먹는 가래떡입니다. 자, 이 가래떡을 가장 창의적으로, 가장 크리에이티브하게 썰어주신 분께 1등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자, 대화를 시작할까요?
네.
해봅시다.
저기 혹시 눈 감고 해도 되나요?
아니요.
오, 조금 위험할 것
아, 괜찮아요.
아니요.
같은데요.
진짜 칼이에요.
아, 자제하겠습니다.
네.
써시면서 뭐 제가 이 떡국에 대한 얘기를 한 가지 이제 들려드릴게요. 이 가래떡이 이렇게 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살라는 그런 뜻도 있고, 당연히 이 흰떡은 이제 오래 살지만 또 무병, 병 없이 오래 살아야 되니까 무병장수. 그리고 거기에다 더해서 이 떡을 사각형이나 이런 뭐 삼각형 이런 식으로 써는 게 아니라 약간 타원형, 그 동그란 모양으로 써는 것은 엽전하고 우리의 돈하고 닮았다 해서 부귀를 또 상징을 한다고 해요.
오.
그래서 떡국은 그냥 한 살을 먹는 게 아니라 바로 이런 무병장수의 기운을 담은 거죠.
예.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썰어 보셨거든요. 네. 여기까지 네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오, 제가 가서 한번 볼게요. 네. 오, 한나 씨 굉장히 너비를 똑같이 썰어 주셨어요.
어.
오, 한석봉 어머니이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 딜라니 씨는 굉장히 예쁘게 올망졸망 예쁘게 썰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눈을 감고 이제 <laughs> 썰어주신 우리 박준수 위원님은 네, 딱 500원짜리 동전만하게 다 썰어주셨어요.
네. <laughs> 네.
네.
최대한 얇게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올해 아주 금전적으로 대운이 드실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덕담. 아우, 마음에 듭니다.
<laughs> 네.
예.
네. 제가 이제 1등상을 발표할 건데요. 네. 1등상은 한석봉처럼 썰어주신 <laughs> 딜라니 씨에게 드리겠습니다. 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석봉처럼 썰었다는 거는 그런데 뭐죠?
네.
당황하신 듯. <laughs>
크리에이티브하게.
그래도 오늘의 1등상.
<laughs> 네.
오.
오늘의 주제가 이 떡이었습니다. 한국인의 삶에서 탄생에서부터 죽을 때까지, 그리고 죽음 이후에도 그 자손들이 지내는 제사나 차례에서도 떡이 올려진 그 특별한 음식, 소중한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그 떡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떡은 네모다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각각 뭐라고 정의를 할 수 있는지 한마디씩 하면서 저희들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박준수 선생님부터.
아, 예, 저는 떡은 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게 단순한 음식이지만 그 안에는 이제 나눔의 문화가 담겨 있기 때문에 정, 떡은 정이다.
떡은 정이다.
네.
정이다.
<laughs>
정이다.
우리 딜라니 씨는요?
네. 제 생각에는 떡은 한국 사람들의 친절한 마음이라고 생각해요.
음,
네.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너무 친절하게 돌아가신 후에도 떡을 주는 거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음,
뭐 정이다 하는 거하고 일맥상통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음,
저는 떡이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술. 오.
어.
이렇게 하나하나 작품처럼 아름답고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예술인 것 같아요. 정말 예술이에요.
한나 씨는 요리도 잘하실 것 같아요.
아니요.
맛있고 예쁘게 요리를 잘하실 것 같아요, 진짜.
예쁘게 생기는 떡을 먹기도 좋다고 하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말,
아, 속담 있어요, 맞아요.
네.
알죠. 혹시 머쌤도 뭐 정의 내릴 수 있는 거 있을까요?
맞아요. 저는 떡은 맛과 멋이다.
아.
오.
<laughs> 선생님 이름, 내 이름.
네.
<laughs>
<laughs>
그렇군요. 예, 뭐 저는 그냥 한마디로 얘기를 그냥 재미나게 한다면은 떡은 딱이다. 슬플 때도 기쁠 때도 우리가 서로 의지할 때도 이사를 갔을 때도 아니면은 이렇게 시험을 치기 위해서 잘
어. 아. 음.
맞아.
되기를 바랄 때도 거기에 딱 알맞는
음, 음, 음,
맞아요.
특별한 간식, 음식, 또 때로는 정말 소중한 음식, 이게 떡이 아닌가.
음, 음,
그래서 떡은 딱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음. 어.
오, 떡은 딱이다.
어, 딱이다.
예.
딱이에요. 표현이 딱이에요.
<laughs> 예, 우리가 오늘 이렇게 떡에 대한 각자의 정의도 한번 내려봤고요.
음,
그리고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요. 어땠을까요?
너무 재미있었고 제가 궁금한 하는 것은 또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딜라니 씨는요?
저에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한국 사람과 뗄래야 뗄 수 없는 음식인 덕에 대해도 많이 배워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그 감사한다는 마음 가진 게 참 예쁜 것 같습니다.
음, 음.
마음씨가.
아, 예, 저는 오늘 그 한국인이 아니라 외국에 사시는 분들이 떡이라는 어떤 매개를 통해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문화를 어떻게 접하는지에 대해서 또 새롭게 아는 어떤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한국어의 맛쌤과 함께하는 문화로 톡톡 한국어 함께하겠습니다.
멋쌤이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촬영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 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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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자, 인사할까요? 다음에 봐요.
안녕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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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